예, 족대질 마쳤고요. 간식 타임도 끝났습니다. 자, 이제 잡은 물고기 보여드리고 자연으로 돌려보내고 저도 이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 그림자가 보이네요. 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치가 가장 좋아서 이제 그쪽에 섰는데, 자, 이렇게 위치를 이제 고쳐서 섰습니다. 자, 물고기 한번 쏟아볼까요? 예, 뭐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제 어시장이에요. 오늘은 어시장. 예, 종류별로 나왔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종류별로 나왔죠, 오늘은. 예. 굉장히 보여드리기가 좋죠. 종류별로 나오니까. 퉁가리가 이제 두 마리 나왔고요. 꺽지도 한 마리 있어요. 꺽지도 한 마리 있고, 이제 돌고기가 한 마리 있고, 예, 쉬리가 한 마리 있고요. 거기다 이제 동사리가 한 마리 있고요. 뭐, 한 마리가 많죠? 근데 이제 이쁜 물고기 만지지는 않고 싶은데요. 왜냐면 아는 동생하고 약속을 했어요. 만지지 않기로. 네, 어지간하면 만지지 않겠습니다. 약속을 하면 지켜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납자루인데 굉장히 이쁜 납자루예요. 네, 납자루 이쁜 게 나왔고, 모래무지가 한 네 마리 나왔네요. 그죠? 네, 사이즈 괜찮죠? 가운데 이제 큰 게 두 마리 있고, 양쪽 이쪽으로. 뭐, 굉장히 사이즈 좋고, 쉬리도 한 마리 나오고요. 이게 마리수로도 적진 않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뭐 작아서 그렇지, 뭐 작은 것도 한번 헤아려 보겠습니다. 다시 알려드릴게요. 요 빨간 거, 요쪽에 빨간 고기 있죠. 요게 퉁가리고요. 나머지 큰 거, 이게 이제 모래무지입니다. 모래무지. 그다음에 이쪽에 있는 거 요거 동사리고요. 요게 이제 꺽지죠. 꺽지고 요쪽 두 마리, 요게 이제 밑에 있는 거예요. 맨 밑에. 여기 하나 있는 거. 이게 납자루입니다. 납자루인데 굉장히 이뻐요. 무늬가 아주 무지갯빛이 도는 게 벌써 꼬리도 저렇게 이쁘잖아요. 예. 굉장히 이쁩니다, 납자루가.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쉬리고요. 그 밑에 있는 녀석이 돌고기. 얘가 이제 꺽지입니다. 잘 보이시죠? 예. 납자루가 이제 문양이 좀 잘 나온 게 있어요. 문양이라 그래야 되나요? 뭐라 해야 되나요? 발색이라 그럴까요? 예. 아주 이쁘게 나왔어요. 두 마리 다. 그래서 일부러 보내지 않고 보여드리고 보내려고 놔뒀습니다. 자, 납자루 한번 요렇게 보이면 좀 잘 보일 수도 있어요. 제가 한번 카메라를 밑에서 비춰볼게요. 이렇게. 예. 어떠십니까? 굉장히 이쁘죠? 저 납자루. 예. 납자루 이쁘고, 이제 모래무지도 있고요.
또 요렇게 보여드려도 이쁘죠? 저 납자루 이쁘잖아요. 저 구석에 있는 거요. 가장 좌측에 있는 거 납자루고요. 나머지 이제 모래무지. 예. 납자루가 특이하게 이뻐가지고 제가 일부러 한번 살려주지 않고 모아봤어요. 한번 보여드리고 이제 보내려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비춰볼까요? 또 이렇게. 예. 자, 어떠십니까? 납자루 굉장히 이쁘죠? 요거. 꼬리도 발색이 굉장히 좋잖아요. 그죠? 자, 납자루 옆에 있는 게 퉁가리, 가운데 큰 고기들이 모래무지. 요 우락부락하게 생긴 녀석이 동사리예요, 얘가. 그다음에 이쪽으로 와가지고 저 꼬랑지 많거든요. 이쁜 거. 저게 납자루예요. 어우, 굉장히 이쁘죠? 그리고 이제 납자루 밑에 왼쪽에 검은색 나는 게 꺽지. 그 바로 꺽지 옆에 있는 게 쉬리입니다. 쉬리 옆에 있는 게 돌고기. 돌고기 옆에 있는 게 작은 그 납자루죠. 납자루 꼬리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이쁜가. 굉장히 이쁘죠? 자, 얘네들 이제 더 놔두면 또 괴로우니까 고향으로 돌려보내겠습니다. 고향은 바로 자연이겠죠. 큰 물 쪽으로 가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이동하시죠. 자, 얘네들 들고, 자, 바위에다 서 어우, 괜찮아, 괜찮아. 놀라지 마. 살려주러 가는 거야. 어. 살려주러 가는 거야. 여기다 살려주면 안 되니까 큰 물에 가서 살려줄게. 자, 그대로 들고 가겠습니다. 잡아먹기 참 아까워서 다 살려줍니다. 예. 얼마나 좋은 고기들입니까? 이 고기들을 어떻게 먹어요? 살려줘야죠. 자, 살려줄 만한 데로 왔습니다. 자, 제가 준비하는 동안 퉁가리 한 마리 나갔고요. 자, 퉁가리 한 마리 나갔습니다. 자, 보내주겠습니다. 자, 다 보내줬습니다. 한 마리도 없습니다. 통에는. 자, 통 까셔주고요. 예.
돌고 돌고 돌아오신 사랑하는 돌고기들 돌상어TV 돌상어입니다. 네, 오늘 족대질 끝났고요. 모두 물고기들 보내줬습니다. 오늘은 어시장이었습니다. 종류별로 많은 물고기들이 잡혔고요. 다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